신발부터 칫솔까지 완벽 살균, 건조기, 영양식, 유산균까지 살균 끝판왕템을 소개합니다. 건강을 위한 살균 솔루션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CapsuleS 신발 건조기로 쾌적한 발걸음을, 살균 기능까지 더해진 스노우실버 디자인의 운동화, 안전화를 만나보세요. 4% 할인된 가격으로 뽀송뽀송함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샤오미 미지아 손세정기 리필 세정액 6개 입으로 깨끗하고 상쾌한 손위생을 경험하세요. 살균 효과까지 더해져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EMK 복합유익균 식이균형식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특허받은 EMK 8종 균주와 17종 혼합 유산균의 환상적인 조합이 장 건강과 균형 잡힌 영양 공급에 도움을 줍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스마트소닉 5000으로 더욱 건강한 미소를, 충전과 살균을 한 번에 깨끗함을 더하는 음파 칫솔입니다. 칫솔모 4개와 충전 살균기까지 포함되어 있어 59,000원으로 완벽한 구강 케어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그린비아 영양케어 구수한 맛 완전균형 영양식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64% 할인이 적용되어 36개 200ml 용량을 3만원 초반대에 득템할 기회. 간편하고 든든한 완전.